제주도에서 한 모범 사례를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확산시키자. 내용을 잘 알고 있고요.
제가 짧게 하나만 좀 물어볼게요. 당시 그 제주특별자치도가 됐을 때 제주도지사가 누구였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?
누구인가?
당시 민주당이었죠.
누구였나요?
당시 우근민 의원 아니면 신구범 지사 국민이었나요?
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.
이럴 줄 알았다.
우근민 의원이요, 신구범 의원이요. 당시 제주특별자치도법을 할 때 미안하지만 아닌데요.
응, 아닌가요? 그런가요?
제가 이 김병준 위원장한테 이걸 얘기했더니 김태환 지사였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무소속이었다.
맞아요, 맞아요.
수십 번 만나서 그 내용을 같이 의논하고 성안하고 한 김병준 위원장은 김태환 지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데 그것도 기억하지 못하면서 내가 제주특별자치도를 기획했다.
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?